치매와 노후에 대해 든든하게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월 190만 원, 1년이면 2280만 원 보장 가능한 플랜, 월 누려보세요. 안녕하세요. 딩동댕보험 최서하팀장입니다. 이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고객님들께서 치매에 대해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어떻게 준비해야 잘 준비하는 건지 알려드리고 추천 설계안과 보험료까지 공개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중앙치매센터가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전국 65세 이상 추정 치매 환자 수는 2022년 기준 약 94만 명으로 65세 이상 노인 인구수의 약 10%를 차지합니다. 이 말인 즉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 1명은 치매를 앓고 있다는 뜻인데요. 2030년에는 142만 명, 2060년에는 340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매에 대한 위험성은 계속해서 증가할 예정이고, 이에 따라 치매에 대해 든든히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오늘 소개해드릴 보험은 바로 재가급여 보험입니다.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재가급여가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가급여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정하고 있는 장기요양 등급을 받게 되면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복지용구 등의 서비스를 지원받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이 재가급여의 핵심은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통해 등급을 받는 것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 등급 신청을 하게 되면 직원의 방문을 통해 조사를 받게 됩니다. 52개의 항목을 점수로 산출해서 총 6가지 등급으로 판정을 하게 되는데요. 1에서 5등급, 인지지원 등급으로 나뉘게 됩니다. 1에서 5등급의 장기요양 판정을 받으면 앞서 말씀드렸던 재가급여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가급여 보험은 재가급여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겠죠. 우선 장기요양 6가지 등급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먼저 인지지원 등급은 치매 확정을 받았지만 장기요양 점수가 45점 미만, 5등급은 치매 확정을 받고 장기요양 점수가 45점 이상 51점 미만인 상태를 말하고요. 4등급은 일상생활에서 일정 부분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 3등급은 일상생활에서 부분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상태, 2등급은 상당 부분 도움이 필요한 상태, 1등급은 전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상태를 말합니다. 숫자가 작아질수록, 즉 1등급에 가까워질수록 중증 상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65세 미만이시라면 치매, 뇌혈관 질환, 파킨슨병 등 노인성 질병을 가진 분에 한해 등급 판정을 받을 수 있고요. 만 65세 이상이시라면 노인성 질병이 있으면 당연히 등급 판정을 받게 되고, 혼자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태시라면 등급 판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서 장기요양 등급을 받게 되면 재가급여 서비스를 받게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재가급여 보험이 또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부담금 때문입니다. 나라에서 지원을 해준다 하더라도 실제로 내가 부담해야 하는 자기부담금이 존재하기에 매달 이용한다고 가정하면 고정지출 비용이 생기게 됩니다. 일반 대상자는 15%의 자기부담금이 생기게 되는데요. 2025년 5월 기준으로 장기요양 등급 5등급 월 한도액은 117만 7천원입니다. 방문 요양을 예를 들어 자기부담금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1일 방문 횟수 1회로 설정 후 12시간에서 24시간 미만의 종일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게 되면 1회당 95,960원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1회가 아닌 여러 번의 서비스를 받게 되면 배로 늘어나게 되겠죠. 여러 번을 이용한다 가정하면 15%의 자기부담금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이 재가급여 보험이 치매보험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일단 치매보험은 말 그대로 치매에 대해서만 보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재가보험은 치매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노인성 질병과 혼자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태까지도 보장을 해주기에 치매보험보다 보장 범위가 넓습니다. 그리고 치매보험의 경우엔 치매 진단을 받게 되면 진단비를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치매 진단비로 구성된 치매보험 설계안을 살펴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계안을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치매보험 상품은 경증, 중등증, 중증 정도에 따라 차등하여 진단비를 지급합니다. 또 진단비이기에 각 최초 1회 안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자료를 살펴보면 경증, 중등증 정도의 치매의 비율이 중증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장기적으로 돌봄이 필요한 질병이 바로 치매입니다. 반면 재가보험은 최초 1회안이 아닌 월 1회 설정해 놓은 기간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만약 장기적으로 요양이 필요하게 되면 간병비나 생활비로 나가게 되는 지출이 발생하게 될 텐데 최초 1회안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에 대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재가급여 보험입니다. 설계안을 통해 보장을 같이 살펴볼 건데요. 인지지원 등급부터 장기요양 등급 1에서 5등급 재가급여까지 모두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는 플랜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 최선의 설계안을 보여드리기 위해 여러 회사를 비교하고 분석했습니다. 인지지원 등급 주 야간보호 서비스와 복지용구, 장기요양 등급 1에서 5등급 재가급여 10만원당 가장 저렴한 곳은 G회사였습니다. 인지지원 등급의 판정을 받은 후 주 야간보호 서비스를 월 1회 이상 이용하고 지팡이, 요실금 팬티, 미끄럼 방지 양말 등 복지용구를 월 1회 이상 구매하게 되면 월 90만원씩 보장 가능하고요. 장기요양 등급 5등급 이상으로 판정이 되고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 등 재가급여를 월 1회 이상 이용하게 되면 합산해서 월 190만원 보장이 가능한 플랜입니다. 월 190만원이면 1년이면 2,280만원, 10년이면 2억 2,800만원 보장이 가능한 겁니다. 또 이 플랜은 장기 요양 등급 5등급 이상부터는 앞으로 내야 할 보험료를 전부 면제해주는 특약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별, 연령대별 보험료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0세 남성 51,163원, 50세 여성 32,919원 산출됩니다. 보험료가 다소 부담된다 느끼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다른 플랜도 가지고 왔습니다. 50세 남성 기준으로 보험료는 36,436원 산출되었습니다. 보장을 살펴볼게요. 만약 인지지원 등급 판정을 받고 주야간 보호 서비스, 즉 녹취원을 월 1회 이상 이용하셨을 경우 50만원 지급이 되고 복지용구 이용 시 월 1회 안으로 20만원 지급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인지지원 등급은 최대 월 70만원 보장이 가능합니다. 5등급 이상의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은 후 재가급여 5가지 항목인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 보호 및 단기보호 중 2가지 이상을 이용하는 경우엔 추가로 100만원 더 보장이 가능합니다. 월 최대 170만원 보장받을 수 있는 플랜으로 1년이면 2,040만원, 10년이면 2억 400만원, 설정해놓은 90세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전 플랜과 다른 점은 앞 플랜은 하나만 이용해도 보장이 가능하지만 해당 플랜은 2가지 이상을 이용해야 보장이 가능하고 앞 플랜은 장기요양 등급 5등급 이상 판정 시 납입면제가 되었지만 해당 플랜은 경증 치매를 동반한 장기요양 등급 판정 시에 납입면제가 가능합니다. 똑같이 성별, 연령대별 보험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보험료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치매보험과 재가급여보험의 다른 점, 재가보험 추천 설계안과 보험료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치매에 대해 니즈가 있으시다면 치매 진단비 특약보다는 재가급여 특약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오늘 추천드린 설계안은 말 그대로 추천 설계안입니다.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거나 다른 방면으로도 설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또 납기와 만기 조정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병력에 따라, 성별, 직업에 따라 추천 설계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언제나 친절하고 꼼꼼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상품과 설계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